안녕하세요. 알뜰지입니다. 오늘도 알뜰하게 챙겨드려요. 여러분, 오늘은 바다장어 여러분 소개합니다. 당일 생물인 붕장어인데요. 1kg이 13,000원이고요. 배송비 4,000원 별도, 또 묶음 10세트까지 가능합니다. 바다장어 손질 전에 1kg이에요. 그래서 손질을 머리뼈 포함해서 한 850g 내야 되는데 두 마리에서 3마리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급냉 아니고 당일 작업해서 드리는 활장어예요. 국내산 통영이에요. 그래서 통영에서 매일매일 손질 작업해서요 발송하는 당일 생산 상품이니까요. 깔끔한 작업장과 또 숙련된 손질 장인들이 깔끔하게 손질해서 발송해 드립니다. 여러분 요즘 기력이 많이 떨어지셨나요? 예, 여러분 한번 장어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. 양념으로도 소금으로도요 구워 드시면 진짜 일품이에요. 여러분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. 주문 다 해주시기 바랍니다. 위 번호로 전화해 주세요. 자연산 바다의 경우 비리맛이 덜하고요, 고소하고요, 담백한 맛이 일품입니다. 주문해 주세요.